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송만기입니다. Thank you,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SMK Broadcasting. 자, 떳다 송만기 방송 오늘 여섯 번째 방송 진행합니다. 지금 저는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똑같은 얘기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최측근입니다. 문정인 특보에 대한 얘기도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지금 대한민국 경제는 많이 힘들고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하는 경제정책보다도 과거를 죽이는 정치보복이 아직도 모든 뉴스에 할애가 되고 있고, 과거를 갖다가 나쁘게 만들어서 부시는 그런 TV 방송 너무 많이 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옛날에 블랙리스트라는 게 다른 게 아닙니다. 지금은 모든 방송이 똑같이, 자, TV조선 외에는 9시 뉴스, 8시 뉴스 보십시오. 정말 말도 안 되는 뉴스를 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SBS 방송을 보고 제가 기절할 뻔했습니다. 방송의 내용이 다 그렇습니다. 대한항공 죽이는 겁니다. 말도 안 됩니다. 그 외에 그런 방송들이 다 문재인 정권의 대변인 방송. 참 기가 찹니다. 저는 그래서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TV조선 9시 뉴스를 정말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이 방송이야말로 정직한 방송이다 라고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문정인 특보에 대해서 얘기 좀 하겠습니다. 문정인이 누굽니까? 문재인 대통령의 측근입니다. 대통령이 하고 싶은 말 먼저 슬쩍 던지는 사람이 바로 문정인 특보입니다. 그렇게 해서 간을 보고 맛을 보고 괜찮으면 또 나오는, 이것이 하나의 전략 전술이 됩니다. 우리 우파 그런 전략 전술이 있습니까? 못하고 있습니다. 자, 떳다 송만기 오늘 7월 3일 방송 그런 얘기 좀 나누겠습니다. 자, 문정인 특보는 참 어떤 얘기를 많이 하나 제가 몇 가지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제 북한의 완전히 대변인 역할을 합니다. 잘 아시겠지만 이런 얘기를 해요. 문특보 사드 배치로 우리 정부가 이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을 때 절차적 정당성에 문제가 있다 하면서 사드 배치를 못하게 합니다. 그러다가 또 자기 불리해지니까 환경영향평가라는 다른 것을 제시합니다. 그러다 정부는 이제 그런 것으로 명분을 얻고서 또 delay 시킵니다. 거기에 또 다른 게 있죠. 금강산 관광 문제, 개성공단 다시 재개 문제, 이런 것들도 건의합니다. 자, 그러면서 문특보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북한의 핵미사일 활동을 중단하면 미국의 한반도 전략 자산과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축소할 수 있다 라고 자기가 먼저 치고 나갑니다. 굉장한 뉴스거리가 됐었죠.
완전한 문재인 대통령의 대변인 역할을 했습니다. 딱 분위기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전술 튀어나옵니다. 자, 북한을 사실상 핵 보유국으로 인정해야 한다는 그런 현실 진단에 동의한다. 이런 말도 하죠. 북한을 설득하기 위해서는 한미 군사훈련을 중단할 수도 있다. 북한이 평창올림픽을 체제 선전장으로 쓰려고 한다면 그렇게 하라고 놔두면 된다. 참 어느 편 어느 참 정책 대통령 그 뭐 김정은의 대변인인지 문재인 대통령 자유대한민국의 대변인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감당이 안 됩니다. 미국의 북한 인권 압박으로는 절대로 답이 나오지 않는다. 북한의 인권 문제 떠들지 말합니다. 20만 명이 많은 곳에 정치범 수용소에서 고통을 받고 죽어가는데도 말하면 안 된답니다. 참 웃기는 웃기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등등의 문특보의 얘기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실천을 합니다. 그 말하는 것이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한미 군사훈련 중단하지요. 참 무섭습니다. 말도 안 되는 사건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자, 한미 동맹에 대해서 최선의 것은 동맹을 없애는 것이다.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장기적으로 다자 안보 협력 체제 형태로 전환할 것을 주문합니다. 또 인권 문제를 대북 협상의 전제 조건으로 걸어서는 절대 안 된다라고 말도 했어요. 북한의 체제 보장 문제에 대해서도 3대 세습 수령제, 사회주의 경제체제, 주체 경제를 인정해달라는 그런 발언을 합니다. 네, 참 무섭지요. 참 이러한 것들이 대통령이 아닌 특보, 문특보가 슬쩍 던져놓고 어떤가 국민들 반응 보고 모든 방송은 언론은 도와줍니다. 이것이 바로 문재인 정권이 대국민 설득 하나의 전술 전략입니다. 분명한 여당이지만 저는 야당입니다. 아주 잘하는 짓이죠. 잘하는 짓이 무슨 얘기입니까? 국민 설득해서 이번 지방선거 다 싹쓸이하지 않았습니까? 왜 우파는 못합니까? 못하는 우파가 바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미군을 철수시키려 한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죠. 한미동맹은 와해되고 북한의 인권 탄압 3대 세습 수령제는 그대로 유지된다. 이렇게 되면 우리는 얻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 있습니까? 참으로 위험한 발상이 계속 진행되지만 막을 수 있는 야당이 아닙니다.
자, 안보적 위험과 경제적 대가를 무릅써야 한다는 것, 우리가 바로 당하는 현실입니다. 북한의 문을 열게 하고 북한을 미국과 직접 연결해서 대화하게 하고 한반도에서는 긴박했던 무력 충돌의 뇌관을 제거할 수 있었던 것, 문 대통령이 노력한 결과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자, 미북 정상회담 이후 한국 대통령이 나서서 할 일이 없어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바로 바통을 김정은하고 트럼프에게 넘겼다는 얘기죠. 싱가포르 회담이 20여일 지난데도 북한의 비핵화는 안개 속입니다. 그리고 미국은 으름장만 놓고 있습니다. 우리는 훈련 중단을 했고 무장 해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는 미국의 줄다리기 두뇌 싸움, 오기 경쟁에서 주변을 맴돌고 그들의 처분만 기다리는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됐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웃깁니까? 자존심 없습니까? 대한민국 대통령 누굽니까? 네. 이런 것들이 문특보하고 연결이 돼 있는 겁니다. 던져놓고 치고 빠지기, 공격하는 참 무시무시한 건데 한국당은 이런 거 못합니다. 참으로 한심합니다. 자, 이대로 가다간 대한민국 경제 다 망가집니다. 일자리 문제, 청년 일자리 문제 크지요. 대한민국 생기부 청년 일자리 문제, 실업자 문제 가장 큽니다. 따지는 야당 없습니다. 이제 최저임금 상승이 돼서 기업과 중소기업, 중소기업과 자영업자들 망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식당들 종업원 다 내보내고 가족들이 합니다. 신문에는 90이 넘은 노모가 나와서 일을 합니다. 이게 대한민국입니까? 서민을 살린다고 하지만 서민은 죽어가고 일자리 없어지고 자살자도 많아집니다. OECD 국가 중에서 자살률 1위가 문재인 정권이 아니라 노무현 정권이 1위가 됐습니다. 그때 저는 노무현 탄핵 국민대회 규탄대회 사회자가 2004년도 송만기입니다. 지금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이러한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한 자살자들이 늘어나는 것을 왜 보고만 있습니까? 자, 떳다 송만기 7분 방송이 8분이 넘었습니다. 자, 한국의 미래는 과거와 연결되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는 바로 자유대한민국. 대한민국이 무너질 수 없습니다. 우리는 박정희 대통령의 자유민주대한 승계 그대로 이어져야 됩니다. 자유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여러 좌파들, 그러면 안 됩니다. 자, 문재인 정권은 문정인 특보가 하는 문 대통령의 생각을 문정인 대통령이 얘기하는 것 다시 한번 듣고 싶습니다. 어떤 얘기할지 문정인 특보 요새 뭐합니까? 다시 한번 얘기해 보십시오. 자, 대한민국 살립시다. 자유한국당 이제 싸울 것도 많습니다. 제가 일일이 얘기 안 해도 공격할 거 너무 많은데 침묵하는 그리고 친박, 친이, 비박 참 한심합니다. 자, 떳다 송만기 7월 3일 방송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 방송이 9분이 조금 더 지났습니다. 자, 문 대통령, 문정인 특보, 여당 사람들, 대한민국 경제 살리는데 앞장서십시오. 경제가 최고입니다. 경제 살리십시오. 떳다 송만기, This is SMK Broadcasting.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예.